공차가 3인 등차 수열 AN이랑 모든 항이 이제 양수인 수열 좀 BN이 있는데 그냥 뭐 우리가 좀 할 만한 건 AN에 A의 n 플러스 1에다가 BN 더한 게 요게 1인 거 정도는 볼 수 있는 거 맞아? 요게 1? 10의 0승이니까 내가 바로 1 써도 괜찮니? 그러니까 BN이 AN의 A의 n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좀 봐줄 수가 있어야 되라. 이런 식으로. 그럼 벌써 너희가 얘들아, 야, 등차는 1차 수열이지. 그러면은 bn이 얘들아 an과 an 플러스 1분의 1이니까 1차 두 개 곱한 것분의 1이니까 bn의 합 뭘로 계산될 거야? 이거 뭘로 계산될 거야 얘들아? 부분분수로 계산될 거 아니냐. 그렇지 않냐 얘들아? 2차분의 1 수열 우리가 했으니까. 얘들아 공차가 3이래. 니네 이거 부분분수 고쳐주면 an 플러스 1, an 플러스 1에서 an 뺀 거 분의 1에다가 an 분의 1에서 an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빠지게 되겠지. 그럼 요게 3인 것 좀 보이니 얘들아? an 플러스 1에서 an 뺀 거 3인 거 항과 항 사이에 차니까. 그러면 잘 봐. 시그마 n이 1부터 무한대까지의 bn은 3분의 1이 앞으로 빠지면서 1부터 무한대까지 an분의 1에다가 an 플러스 1분의 1이 더해지게 되는 거니까 여기는 이제 a1분의 1 빼기 a2분의 1 쭉쭉 없어질 거란 말이야. 쭉 가서 너희가 이제 an분의 1 빼기 an 플러스 1분의 1에 무한급수니까 점점점이라고 써줄게. 그럼 너희가 쭉쭉 없어져. 이런 식으로 쭉 없어지면 뭐 내가 하나 뭐 아무튼 이렇게까지 없어지잖아 얘들아. 이런 식으로 내가 하나 빼먹고 썼긴 했는데 3분의 1에 a1분의 1에다가 니네 이 부분은 얘들아 어때? 무한대분의 1인 거 맞아? 첫째 항이 양수인데 공차가 3이면 an은 무한대로 발산하겠지. an분의 1이니까 어차피 이건 극한값 몇으로 수렴할 거야? 0으로 수렴할 거잖아. 그래서 얘들아 너희가 3a1분의 1이 12분의 1 이렇게 나온 거야. 그냥 부분분수 계산한 거밖에 없고 부분분수 계산할 때 뒤에 거 없어지는 거 많이 우리 경험해봤잖아. A1이 몇이구나? 4구나. 정답 5번이구나. 알겠니? 이렇게 좀 봐주시고.